안녕하세요. 캐디언스시스템 김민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트 환경에서 vent와 장착 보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vent와 장착 보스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Vent와 장착 보스는 shell 밑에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있습니다. Ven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밀폐된 공간에 공기가 통할 수 있도록 통기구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요. 장착 보스 같은 경우에는 상하단 케이스가 있다라고 했을 때에 볼트나 피스로 고정을 하고 싶을 때 기둥을 세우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vent부터 한번 해보게 되면은 vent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조건이 충족되지 않아서 그래요. 자, 어떠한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냐면 스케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스케치를 선택을 해서 저는 여기 바닥면에다가 통기구를 만들 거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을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에다가 우선은 vent의 외곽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한 가로 세로 길이 값을 50으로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vent에는 이렇게 격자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한쪽은 spar, 한쪽은 rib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rib하고 spar가 될 부분도 이렇게 그냥 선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가로선은 2개, 세로선은 저는 3개를 만들 거고요. 이렇게. 그리고 완전 구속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냥 시간 관계상 이렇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스케치 닫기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스케치가 완료가 됐고요. 다시 한번 vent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vent가 활성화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Vent를 누르게 되면은 최초에 이렇게 vent 옵션이라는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 혹시라도 안 뜨신 분들은 여기 있는 옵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나는 다음번부터 이 창을 내가 필요할 때만 띄우겠다 라고 하면은 여기 하단에 체크박스를 해제한 상태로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은 다음번에는 옵션을 누를 때만 이 옵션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우선은 rib하고 spar로 분류가 되고 그 다음 형상을 만들 때 총 4가지가 필요합니다. 자, 두께부터 보게 되면은 말 그대로 rib의 두께예요. rib나 spar에 대한 두께인데, 자, 저는 여기를 각각 2mm와 4mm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장. 자, 연장 같은 경우에는 이거 평면이거든요. 그래서 평면에서 봤을 때 여기 안쪽으로 얼마만큼 더 형상을 돌출을 시킬 거냐. 그래서 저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2mm와 4mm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offset과 깊이가 남았는데 offset과 깊이의 화살표를 따라가게 되면은 여기 하단의 이미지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측면에서 본 단면이거든요. 그래서 단면을 기준으로 봤을 때 offset 값은 여기 형상을 얼마만큼 밀어 넣을 거냐. 물론 이 값이 저는 이 지금 파트의 두께가 1.5mm거든요. 1.5mm보다는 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냥 저는 0.1과 0.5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깊이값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쪽은 3mm, 한쪽은 6mm를 줘볼게요. 자, 저는 일부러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값들을 줬고요. 여러분들은 실제 필요한 값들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만약에 구배를 주고 싶다라고 하면 구배를 체크해서 넣을 수도 있고요. 라운드나 필렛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로 해서 만약에 나는 이거를 자주 사용한다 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저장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른 뒤에 경계를 선택을 해주면 돼요. 경계 선택 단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외곽에 있는 테두리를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선택이 끝났으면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 립으로 적용시키래. 요거 저는 요 줄을 립으로 적용을 시킬게요. 그 다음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 세로로 적용시킬. 자, 요 선들을 선택을 해주는데, 여기 제가 하나를 빼먹었네요. 자, 우선은 우클릭을 한 상태에서 저 립에서 빼먹은 거거든요. 그래서 립에서 다시 한번 얘를 추가해주고 마우스 우클릭. 자, 우클릭. 그 다음 이제 방향을 지정해주면 되는데 저는 아래로 향하게 해서 이렇게 클릭을 해줘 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제가 정해둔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형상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케치를 숨겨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겠죠. 벤트는. 자, 그래서 벤트를 한번 해봤고요. 자, 벤트는 지운 상태로 이번에는 장착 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 보스 같은 경우에는 상하단 케이스가 존재할 때 볼트나 피스를 박기 위한 이러한 기둥을 의미하죠. 자, 장착 보스를 선택하게 되면 우선 옵션부터 봐볼게요. 자, 옵션을 선택을 하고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저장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보스에 대한 직경, 그러니까 피스나 볼트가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적어도 그거보다는 큰 치수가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그냥 저는 제 임의로 8mm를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장착 구멍, 화살표를 따라가게 되면 이쪽에 구멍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저는 5mm, 그 다음 구멍 깊이는 10mm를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 딱딱한 립는 요 옆에 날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옵셋 화살표를 따라가게 되면 요 위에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저는 5mm. 그 다음 그레이드는 여기 날개에 대한 각도, 저는 여기 30도 정도 줘볼게요. 그 다음 범위, 자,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요. 저는 2mm.
자, 그 다음 taper는 여기 각도죠. 한 5도 정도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두께는 1.5로 해서 이렇게 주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구배와 round fillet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참고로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얘는 장착 보스의 제일 하단 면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 장착 보스의 최대 높이, 저는 30mm 정도 줄 거거든요. 한 요 정도 되게. 자, 30mm를 입력해서 장착 보스의 최대 높이를 지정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장착 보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능을 사용하면 안 돼요. 여기 있는 장착 보스 위치라는 거, 구멍하고 동일하죠. 구멍은 요거로만 뚫었어야 됐습니다. 장착 보스도 요거로만 뚫어야 되고요. 자, 한 번에 여러 개를 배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3개 정도 이렇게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완전 구속은 해줘야 되고요. 자, 스케치 닫기를 눌러주면은 이제 방향을 정하라고 하죠. 저는 바닥이 있는 쪽으로 향하게 해서 클릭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볼트나 피스를 박아서 상하단 케이스를 체결할 수 있는 이러한 장착 보스 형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벤트와 장착 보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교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언스 시스템의 김민성이었습니다.